4세트 경기 콜로세움에서 시작됐습니다. 11시에 CJ엔투스의 박영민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녹색은 박영민 선수예요. 오. 자, 박영민 선수를 응원해 주신 분이죠.
네.
남성분들이 그만큼 뭐 매력적이라는 얘기예요.
예. 네.
네, 그리고 이에 맞서는 구성훈 선수는 1시입니다.
네.
구성훈 선수.
왠지 좀 믿음직하지 않습니까? 인상이요, 박영민 선수.
네.
역시 뭐 3대1 스코어가 가장 많기는 합니다.
네, 르카포즈는 이번 시즌 A스 결정전 한 번 가서 승리를 거뒀죠.
예. 예.
자, 이제동 선수의 모습 보입니다.
예.
자, 오늘 1승을 했죠.
대각선.
예. <clears throat> 분노의 대각 정찰인데 안 통했습니다.
예, 안 통했어요.
네.
예.
내보내고 있거든요.
여기도 한참, 그러니까 가까운 위치면은 벌써 와도 왔을 텐데 오지 않으니까 그냥 아래쪽으로 먼저 가는 모습이네요.
구성훈 선수. 예.
예.
자, 여기서 마주쳤어요.
네.
5시로 갈 수밖에 없죠.
네.
오, 예, two gate 초반부터, 예.
Two gate 체제.
압박하기 딱 좋은데요. 이게 지금 입구 쪽에 건물을 지어놨기 때문에 압박하면서 추가 확장, 그 다음에 이제 로보틱스,
네. 구성훈은 일단 가스 조절을 하는 걸 봐서는 멀티가 좀 빠른 그런 체제인 것 같거든요.
네.
멀티.
입구 막고 그냥 대놓고 그냥 command
아, 지금 정찰.
예.
center.
네.
현재까지의 어떤 공세, 그러니까 공격의 주도권은 박영민이 잡고 있습니다. 빌드상으로는요.
네.
정찰도 제일 늦게 해요. 7시 쪽 갔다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구성훈 선수예요. 의도를 지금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네.
자, 먼저 병력 내보내고 있죠. 박영민 선수.
구성훈이 피해를 전혀 안 받으면요.
네.
팩토리가 막 3개, 4개 막 늘어난 타이밍에 박영민 선수에게 아주 강한 러시가 갈 수가 있거든요. 위치도 가까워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박영민 선수가 지금 선택했던 이 체제로 피해를 상대방에게 줘야 되는 거예요.
아, SCV 잡으려고 좀, 돌아간 것 같은데.
아. 네, SCV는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죠?
예. 근데 SCV가 빙글 돌아서 정면으로 들어온 것이 아니라 멀티를 타고 지금 넘어왔기 때문에 SCV를 발견을 못했습니다.
예. 네, 의도를 지금 파악을
그리고 몰래
네.
했습니다.
pylon도 지금 있거든요. 박영민 선수.
그렇죠.
예.
한 번에 찌르겠다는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SCV, 예, 최소 3기가 돌아가면서 수비해야 돼요.
탱크 지금 나왔고요.
오, 수비 좋아요.
이러다가 뒤로 쭉
예.
맞으면서,
빠지다가 사업되면 언덕 위에서 그 탱크를 때릴 수, 3기, 4기가 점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일꾼 잡았고요.
SCV 제거됐고요.
구성훈 선수 좋은 위치의 시즈 모드를 안정적으로 하고 있어야 되겠죠?
예.
네. 일꾼 꽤 많이 보내고 있어요. 지금 3기거든요.
네. 예.
자, 탱크! 한 번 들어가고요.
아, 예.
한 번 더 들어가면은.
리페어 붙어야 돼요.
네.
아, 이게 지금 되게 까다롭거든요, 로보틱스.
야, 로보틱스!
로보틱스 바로 올리고 있어요.
예, 입구 쪽 압박하면, 사업 dragoon으로 입구 압박하면서 서플라이 터지면 큰일입니다, 이거.
네, 어떻게든 지켜내야 되는데요.
예.
탱크 2개.
야, siege 했어요.
야, 박영민 선수 siege mode가 지금 됐죠?
예, 더 이상 무리하면 안 돼요, 박영민은.
네.
네. 확장을 빨리 가져갔기 때문에 병력 타이밍이 늦어요.
지금 완벽하게 창과 방패 대결이거든요.
예.
자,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박영민 선수.
뚫느냐, 못 뚫느냐, 이런 것들이 지금 가장 큰 경기의 포인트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셔틀 먼저 나왔고요. zealot 갑니다.
사zealot drop.
사zealot!
이게 연탄데요.
태우가죠. 아, 방어병력 많지가 않아요, 지금요.
사zealot drop으로 상대방의 turret 공사라든가 탱크 숫자 좀 줄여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reaver 실어
네.
예.
오면서 끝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태우 갑니다.
turret 공사.
turret보다 빨리 갈 수가 있어요.
예. 이게 사zealot drop 들어오면 벌써 reaver는 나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이게 marine도 아래 지금 아래 marine도 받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셔틀 잡아내기가 되게 까다로워요.
갑니다, 갑니다. 아, 탱크. 그냥 가서 잡아버리면 되거든요.
아래, 언덕 언덕 아래.
자, 탱크 하나 잡아내고요.
예.
자, 입구 쪽에 있는 병력을 뒤쪽으로 뺐거든요. 내려갑니다.
Dragoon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박영민!
다.
한 번 더, 한 번 더 실어 날리고, 그 다음에 reaver 와야 돼요.
네.
예, reaver 와야 돼요, reaver.
자, 탱크밖에 없어요, 지금요. 자, 가서 흔들어주고 있는 탱크 3기.
아, blocking 안 됐어요. blocking이.
Reaver 태워야 될 것 같은데, reaver?
예.
네, 장기씩 한 개씩 찍어 잡아주고 있고, 가는데 탱크 이렇게 되면 그냥 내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탱크 한 기라도 더 많이
아,
Zealot만.
잡히면은, reaver 못 막아요, reaver 못 막아요.
타이밍이 없어요. 박영민!
예, zealot 빨리 없애는 게, zealot을 빨리 없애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찍어 잡아주고 있죠. 네.
Zealot을.
자, 그 이후에는 reaver robotics가 상대적으로 가깝게 돼.
야, 올라와요!
reaver는 걸어와도 될 거리에 robotics가 있거든요.
예.
자, 갑니다.
잡고, siege mode,
야, 이거
마무리가,
repair 붙이고 siege, 아, 예.
자.
이건 진짜 어지간해서 막기 힘듭니다.
예.
예. 자, 일꾼까지 동원하고 있는데요. 이제 무서운 것은 reaver죠.
야, repair.
Dragoon 차라리 아끼고 reaver랑 같이 싸우는 게 낫죠?
예.
예, repair 완벽하게 됐고요.
그냥 싸우고 있는데.
자, reaver만 막으면, 이것만 막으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어떻게든 버텨내고 있는데요.
Reaver, reaver, reaver!
아, SCV.
Reaver 절대로 잡히면 안 되고요.
예, 네. 지금 dragoon을 다 잃었기, dragoon을 들어왔었던 dragoon을 한 기 빼고는 다 잃었기 때문에 지금 two fac에서 병력 꾸준하게 찍어내고 two 탱크 정도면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하나는 command center 옆에 siege mode, 그 다음에 나오는 병력하고 나머지 탱크는 싸우면 되거든요.
그렇죠. 예.
네.
네. 자, siege mode
네.
입구가 뚫려요.
하고요.
입구가 뚫립니다.
아, 입구가 지금
예.
입구가.
뚫려있거든요. 자, 위쪽으로 갑니까? 가서 어떻게든. 자, 타격을 줘야 되는 박영민 선수. 여기 공격 못하면.
자, 탱크, 탱크, 탱크.
탱크, 아, 네.
아, 데미지 들어가고요. 다시 한번 내렸는데요.
한 번, 아, reaver가 체력이 너무 많네요.
아! 자, 방어타가 무너지고 있는데요. 계속 들어가네요.
Reaver가 체력이 너무 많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supply 3개 터지면은, 아, 이거 재생 불가능해요.
서플 터지면, 서플! 때려야죠.
불가능하죠. 불가능. Dragoon 계속 올 수 있고.
네, 무조건 살려야 되는데, 자원도 없는데, 돈이 없는데, 아, reaver 터졌습니다.
이거 탱크 한 개밖에
네.
자, 어떻게 막아내야 돼요?
앞마당에서 일꾼이, 예.
또 나왔을 거예요. 근데 또 나왔을 시간입니다, 지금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걸어오죠, 걸어오죠.
네.
기어옵니다.
예.
자, 아래쪽에 지금 자원 채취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turret 공사가 저 셔틀을 빨리 떨궈야 되는데,
뒤에서 탱크 위로.
아, reaver까지.
앞마당 병력, 아, 여기 SCV 다 빼야 됩니다.
예.
지금 tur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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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ret,
Turret, turret, turret, turret, turret.
아.
끌렸어요.
예.
지금 터렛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몇 개만 파괴하면 맘 놓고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네. 야, 이거.
정말 치열합니다. Vulture 남았어요.
그렇죠. 예.
이거 리버 또 행사하면 또 큰일 나요,
이거
예.
셔틀.
살짝 올라가도 횡사입니다. 이거는 살짝 올라가도. 요리로 올라가면 되죠.
잘 보고 맞춰봐야 되는데요.
예.
구성훈 선수는 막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동안에 앞마당 nexus warp 한 것 같고요.
네.
이미 일하고 있는 것 같죠?
자, 리버 한기 더.
네.
Two reaver긴 한데 이게 좀 불안한 게 셔틀이 HP가 별로 없다라는 점이에요.
예.
이게 지금 잡히게 되면 구성훈 선수가 한숨 돌리게 돼서 예.
예.
여기 내려야 돼요. 내릴 거면 여기 내리거나.
좀 깊숙하게 가는데요.
이게 이게 너무 위험한데요.
아우.
여기서 내려놓는데요.
자, Two reaver.
와, 케이드! 야, 지금, 살짝만 닿아도 셔틀은 터지거든요.
야. 야.
여기 터렛.
그렇죠.
여기 없어요.
없어요. 예, 없어요. 자, 탱크도 HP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한 방씩 때리면 금방인데요.
예, 터트려주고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체력이 지금 많이.
마인 위에 마인이라도 심어져 있나요? 여기
없어요.
아, 이렇게 되면 일꾼 피해를 볼 수밖에 없죠.
예.
구성훈 선수.
아!
아, 불발, 불발.
야, 최소한의 피해로 막았습니다, 지금.
네, 앞마당 돌아가고 있어요.
예. 네, 앞마당에 프로토스가 좀 늦고 전진 로보틱스가 뭐 계속해서 리버를 실어 나를 수 있겠지만 셔틀의 HP가 빠졌기 때문에 지금 예, 저 리버는 사실 본진 안쪽에 있는 SCV 한 번 더 쫓아내거나 절반 이상 잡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됐었어야 되거든요.
네.
예, 그러지 못했다는 게 조금 아쉽고 미네랄 필드 뒤에다가 미네랄 필드가 있지 않습니까?
자, 앞마당 좀.
그 중간에다가 터렛 하나만 딱 지어놓으면 됩니다.
예.
그쵸?
예, 네, 박영민의 지상군이 없고 멀티가 좀 느립니다.
네.
단점이 있어요.
네, 물론 박영민 선수가 더 피해를 줘야지만 상황이 괜찮은 상황이긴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무리해서 리버라도 잡히면 경기 그대로 끝날 수가 있거든요.
지금까지 옵저버도 없고요. 네, 아직까지 two fac.
네.
Reaver가 나와서 한 번 더. 자, 도합 두 기가 있습니다.
네. 멀티가 트리플이 성공이 안 됐구나라는 사실. 지금 아까보다 더 위험해요, 지금 여기가.
예. 자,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예.
뒤쪽에 탱크가 있고, 주변 탱크 내렸습니다.
SCV 빼야죠.
예, 반응 좋았어요, 이 정도면.
두 개. 탱크가
리페어 붙이고 안 접고 vulture가 나왔습니다.
탱크. 리버, 탱크 때려야죠.
Vulture. 맞습니까? 맞습니까?
잡히겠는데요, 리버. 여기 뒤에서, 예, 위에서 시즈 모드가.
아, 잡아주고요. 자, 병력이 지금 내려온 상태. 시즈 모드 지금 했죠?
SC.
아, Vulture가 지금 계속해서 맷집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네. 야, 잘해주네요, 박영민 선수도.
와, 이게 뇌절타기 견제가 진짜
이게 지금, 그렇죠.
예.
끝내주는데요.
뒤가 없거든요.
이게, 안 해주면은 사실 테란이 앞마당, 테란하고 프로토스가 자원 상황이 똑같기 때문에, 예, 팩토리가 쭉쭉 올라가는 상황이 될 수 있었거든요.
네.
예, 그런데 이 견제 하나 때문에 팩토리가 2개에서 4개 되는 타이밍이 조금 늦춰졌습니다.
그렇죠.
네.
예.
Vulture 견제 준비하고 있는 구성훈 선수.
구성훈의 포인트는 또 이거거든요. 예, 자, 나갑니다.
어떻게든 빈 곳 한번 찔러봐야 되는데요. 병력 밀고 내려갑니다, 지금요.
야, 뛰쳐나가요. 너 어차피 지상병력 없을, 리버 계속 뽑았으니까 지상병력 없을 거 아니야?
자, 중간에 커트를 해줍니까? 예.
라는 거죠, 지금.
그렇죠. 갑니다. 구성훈의 공격을 막아낼 수가 있을지.
게이트도 막지 않고. 자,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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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
다크.
야, 다크가 있네요.
야!
야, 박영민!
야, 다크!
퇴각.
자, 그런데 뺄 수밖에
뺄 수밖에 없어요.
예.
없죠.
뺄 수밖에 없어요.
뭐 볼 수 있는 게 없거든요.
vulture만 남겨놓고 퇴각. 이거는, 예.
네, 마인으로 막아야 되는데 옵션으로 벌써부터 나왔고요.
예, 이게, 예.
야, 시간을 버네요.
탱크 위로 떨어지면 큰일 나기 때문에 탱크 퇴각, 터렛 짓는 판단, 정면에다가 터렛 짓는 판단 좋네요.
네.
그냥, 예.
옵저버로 그걸 봤어요. 그리고 지금.
수비 병력이 없는데요.
다크 한 개 내려놓고요.
아, 멀티는 그냥, 예.
여기 리버 안 탔나요? 리버 탔으면 딱 내려서 셔틀 속에 딱, 예. Scarab, scarab!
아! 이거.
내렸어.
내리기는 내렸어요.
아! 병력이 없어요, 지금.
예.
병력이.
자, 병력 다 뺐거든요, 구성훈 선수.
자, 이게 지금, 예. 병력 다 뺐고, 여기 어차피 앞마당 띄워서
다크, 다크.
네, 여기까지
그냥, 여기를 밀어버렸어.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들어왔네요. 자, 밀고 들어갔는데요, 다크.
야, 이게, 다크 두 개 딱 나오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터렛으로 막겠다는 건 앞마당 그냥
예.
여기, 그렇죠.
내주고 본진 밀겠다는 건데, 다크 둘이 나오냐 안 나오냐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 본진에서
빨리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되나요?
아우, 이거 예, 야, 이런 또 대박이 터지나요?
예.
야, 예?
자, 이렇게 되나요?
구성을 빨리 vulture 오는 대로 빨리 박영민 선수
예.
큰일인데요. 박영민이 큰일 났는데요.
본진으로 보내요.
자, 리버 내렸습니다.
박영민이. 예? 이거, 예, 이게 지금
예, 여기에 탱크로 방어하고,
야, 지금 다크 단계가.
멀티 두 군데가 손해입니다. 여기가 박영민이 좀 큰일 났어요.
네.
vulture 나오는 대로 박영민 선수 본진으로 보내야 돼요, 구성훈은.
예, 이거 막았죠? 여기를 한 방 빵!
네. 막아내고 있어요, 구성훈 선수.
네, 네, 다크 3기밖에 안 나왔고 지금 문제는 뭐냐?
다크 나왔어. 다크 3개. 자, probe가 전멸이에요.
probe가 다 죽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양쪽 멀티 probe가 다 거의 전멸 상태라는 겁니다.
네.
딴 것도 필요 없어요. vulture만 go go하면 끝나는 게임입니다.
그렇죠.
갑니다.
구성훈은 어쨌든 본진에서 자원 먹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도 수복했네요.
예.
여기도 수복했어.
예, 그렇죠.
예. 요.
예,
예.
네.
수복했어요.
그렇죠.
네. vulture만 달리면 돼요.
하는데요?
vulture만.
자, vulture 한 기가 하나씩 하나씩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 probe가 없어요.
예.
probe가 힘이거든요.
터렛 공사하면서 SCV 다시 붙이고 아카데미 건설하면서 시즈 모드 탱크 2개 남겨놓고 vulture 6개 가서 게이트웨이 앞쪽에다가 마인 매설 양쪽으로 vulture 3개씩 찢어서 넥서스 2개 다 견제.
네.
가능하지 않습니까?
자원 상황은 지금 구성훈 선수가 훨씬 좋거든요.
그렇죠. 야, vulture 딱 6개.
vulture 갑니다.
예.
6vulture 3-3 나누면 됩니다.
아,
아이고.
자,
여기.
이거 입구라도 막고, 그렇죠.
후방씨.
입구라도 어떻게든 최소한 막고 있어야 됩니다.
네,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네.
pylon 지어서라도 막아.
몸으로라도 막아야 돼, 몸으로라도.
야, 어이, 야, 야!
야, 좋아요. 좋아요. 박영민? 야, 위기관리 기가 막히네요, 박영민도.
와, 진짜 피 말리는데요.
네.
어떻게든 자, 병력 싸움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남아있는 Dark Templar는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아래쪽 넥서스입니까, 지금? 아래쪽에 넥서스.
예.
아, 근데 빈집이에요, 아직.
이쪽으로 잘 들어가고
스캔이 달려요,
아,
있어요.
스캔이.
스캔 달리고, 포팩.
돌스캔이.
야, 자원적으로
5팩.
예, 5팩까지 가면은 진짜 큰일 나는, 이거는 지금도 probe 채우느라고 정신없는데.
문제 없거든요. 네. 자, 마인으로 계속해서 Dark Templar 정리하고요.
아, 이거 터렛 공사병력.
스캔이
스캔 달리고요. 스캔 달리거든요. 스캔
네,
있거든요.
달리거든요.
아, 버틸 수 있나요?
탱크 둘이라도 되게 압박입니다. 지금 탱크 둘이라도.
네. 이
하나 더 있거든요,
스캔 한
병력 어떻게든 막아야
스캔!
방!
네, 아! 자, 밀림직가 위쪽으로 올라가, 아, 들어가고 있는 구성훈 선수.
야, 점점 밀립니다. 점점 뒤로 물러나요,
네,
밀려요.
박영민이.
물러나면 끝이거든요. 뭐, 갈 데가 없어요.
들어오면 손해, 들어오면 손해입니다.
네, 들어가는데 구성훈 선수 확실하게 마무리를 합니까?
예. 여기다 마인 매설 vulture 왼쪽 탱크, 예, vulture 오른쪽 탱크 왼쪽.
터렛. 네. 아, 시즈 모드하고 구성훈!
아!
자, 갑니다. 올라가서 완벽하게 지금 숨통을, 쥐고 있어요.
예. 그렇죠. 아, dragoon이 딱 나오면서 탱크 제거한 건 좋은데, probe가,
아, 지금 probe가 거의 다 잡혔어요.
이야, 어떡합니까? 박영민 선수. 자, 구성훈 선수 확실하게 마무리할 기회를 지금 잡았습니다.
야, 이게 또 observer가 마인 매설하면은 observer가 지금 로보틱스가 제일 오른쪽에 있어서 observer가 여기까지 오는데도 시간이 걸려요.
네.
그렇죠.
예, vulture 계속 나와서 추가 멀티 쪽으로 그냥 눈 딱 감고 들어가서 probe만 점사. 이게 지금 옵저버 오는 시간에 마인 다 박힌단 말입니다.
그렇죠. 자, 마인 피해 계속 보고 있거든요.
예, 마인.
병력 싸움에서 밀리고 있어요. 힘을 못 쓰네요.
야, 이거는 마인드 필요 없는 숫자예요. 그냥
네.
예, 마인 필요 없는 숫자예요.
나 이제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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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이제 마인 필요해요.
네.
<laughs> 예.
예, 미리 매설했으면은
가서. 같이. 터지나요?
언덕 위로, 아!
아, 와!
언덕 위, 언덕 위, 언덕 위, 언덕 위.
자, 이쪽은 지켜야 되는데 힘이 빠지고 있습니다.
진짜 힘듭니다. 이젠 안.
박영민 선수.
아, 박영민 진짜 엄청난 투혼을 보여줬지만 구성훈 선수의 진짜 <laughs> 대단한 방어.
아, 구성훈 선수. 네.
네.
야. 자, 계속해서 피해를 보다가 한번 타이밍 잡고 병력 다 들고 나와가지고 입구 쪽을 뚫어버렸어요.
아, 야, 콜로세움의 제왕이 되는데요. 이제
네, 뭐
예.
이렇게 되면은.
나오면 승리를 거둡니다. 구성훈 선수.
이게 진짜 못 막을 것 같아 보였거든요. 근데
예.
예.
탱크 한 기를 그 자신의 본진 위에서 SCV를 다 둘러가지고 리페어하면서 살려내는 그 모습.
야.
와. 자, 그렇습니다.
야, 진짜. 예, 콜로세움에서는 뭐, 웬만해서는 이 구성훈 선수 깨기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 들 정도로 수비 능력, 공격 능력, 진짜 어느 하나 빼놓을 게 없는 능력.
체제!
GG!
구성훈!
야!
야, 올 시즌 구성훈 선수가 한 올 시즌 최고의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야! 자, 그렇죠. 다 꺾고 있어요. 자, 마무리를 구성훈이 해내네요.
아, 구성훈이 정말 잘했던 겁니다.
마무리를. 네.
자, 세레머니!
보여줘야죠.
그렇죠. 뭐가 나올까요?
야, 예, 야,
이야! 어떤 의미인지 잘
예.
그렇죠.
야.
모르겠습니다만, 아, 그런 빈가요?
비 아닌가, 비? 예, 자신의 외모와 좀 닮은 비,
아, 예.
예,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힘으로 이번에 박영민 선수를 제압한 구성훈 선수. 자신감 붙죠, 이렇게 되면요.
그럼요.
그리고 뭐 콜로세움 전담 선수로 계속 기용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오늘 개인전에서 승리를 거둔 선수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죠.
야, 르카포즈 개인전 정말 강력한데요?
네.
네, 누가 제압합니까? 뭐 오영종, 이제동 거기다가 뭐 박영민 선수 잡는 구성훈 선수까지 강력한 선수들이 이렇게 존재하는 한 뭐 르카포즈 뭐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
그렇습니다.